안녕! 진짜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사랑의 우체통 유아편입니다. 제가 구월 십칠일 생으로 멤버 중 가장 늦은 생일을 맞고 있는데 지금 벌써 제 차례가 온 거 보면 시간이 참 빠르네요. <laughs> 자, 오마이걸의 사랑의 우체통 멤버들이 저에게 어떻게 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것을 뽑을까요? 알아줘 보세요. 저의 느낌대로. 이거 익명이죠? 저도 익명으로 비니걸 썼던 기억이 있어요. 자, 오! 기... 정말 제가 순서대로 잘 뽑은 것 같아요. 효정 언니예요. <laughs> 읽어볼게요. To 유시아 짱짱. 시아야, 생일 축하해. 우선 저번 칠월에 나에게 준 편지 내용이 너무 감동받았어. 나는 어떤 감동을 줄 수 있을까? 우선 시아에게 고마운 게 너무너무 많아. 내가 소중한 사람임을 알게 해주고 내 노래에 대해 그 누구보다 칭찬해주고 응원해주고 무엇보다 오마이걸 팀에서 잘 이겨내주고 있는 거. 어린 나이에 팀 생활이 많이 힘들었을 텐데 언니보다도 훨씬 어른스러움으로 성장해 나가는 모습 너무 멋지고 너무 고마워. 항상 성장하는 너의 모습에 너의 미래가 너무 궁금해. 시아는 너무 멋지고 너무 아름다운 아티스트가 되어 있을 거라는 거 나는 믿거든. 오, 너무 감동! 스물다섯 살의 시아를 옆에서 지켜본 나는 너의 스물다섯 살도 멋지고 찬란했어. 드라마 주인공인 척 해봤어. 우리 시아 멋지다. 스물여섯 살도 기대할게. 라고 효정 언니가 <laughs> 우리 효정 언니가 써주셨네요. 제가 더 많이 응원하고 더 많이 기대해요. 언니도 찬란했어. 영화 주인공처럼 얘기해봤어요. <laughs> 두 번째 편지. 되게 깔끔해요. 딱 봐도 되게 깔끔하네요. 누구지? 아! 전 이 글씨만 봐도 알아요. <laughs> 글씨도 독보적이기 때문에 지호입니다. 이거. 유아 언니에게 언니 안녕하세요, 지호예요. 벌써 언니 생일이 훌쩍 다가왔네요. 생일 축하해요. 우여곡절 많았던 나날 중에서 언니가 고민하면서 답을 찾던 문제들이 다 해결되지는 못했다고 해도 그렇게 고민하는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언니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언니가 더 멋진 사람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언니의 앞날들에 앞으로 행복한 일이 가득했으면 좋겠고 우리 건강해요. 아프지 말고. 많은 사랑 속에서 행복한 날들이 계속되길 바래요. 언니 응원해요. 파이팅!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라고 지호가 써줬어요. 제가 너무너무 고민이 되는 날들 중에 하나였었어요. 그 날들이 되게 막 저한테는 힘든 날이었는데 그래서 어, 뭔가 지호한테 한번 물어봤었어요. 지호야, 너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니? 라고 물어봐, 물어봤을 때 지호가, 제가 느꼈을 땐 지호는 욜로거든요. 욜로! 그냥 오늘을 행복하게 살자 라고 되게 어떻게 보면은 대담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인데 굉장히 대담하고 멋진 친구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호한테 한번 물어봤었어요. 근데 그때 지호가 어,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고민을 같이 해줬어요. 그 모습에 저도 지호한테는 막 털어놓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헛되지 않았다고 응원을 해줬어요. 고마워요, 지호야. 자, 너무 더워요. <laughs> 지금 열기가 너무 뜨겁네요. 굉장히 핫해요. 제 빨간 옷처럼 굉장히 핫해요, 지금. 자, 다음. 끝에 있던 걸 한번 보여주세요. 오, 우리 아린이에요. 안녕하세요, 언니. 저는 언니의 동생들 중 한 명이에요. 크크크. 읽다 보면 크크크부터 아린이에요. <laughs> 아린이랑 문자를 할 때 늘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읽다 보면 들킬 것 같지만 어쨌든 익명으로 우선은 이천십구 년도의 마지막 생일인 언니의 생일까지 오게 되었네요. 이거 아린이 맞아? 아린이 아닌가? 자, 일단 읽어볼게요. 아린이가 글씨를 이렇게 잘 썼나? 약간 비니 글씨급인데 거의? 하지만 아린인 것 같습니다. 읽어볼게요. 자, 아린아 미안해. <laughs> 우리가 올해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죠. 추억으로 남을 이 날들이 올 한 해에, 잠깐만, 명탐정 유시 한번 가나요? 이거 동생 맞아요? 글씨는 동생들 글씨가 아닌데. 저 잠깐만요. 죄송한데 저 이, 이거 킵해놓고 다시 읽을게요. 빼놓고. 딱 봐도 이거는 밈인데. 누가 나를 약간, 누가 여기 낚시터에 놀러 오래. 이거 잠깐 기다려봐요. 근데 아린님 미안. U C I C. Hi 유시아씨. 키키키. 우선 생일 너무 축하드려요. 구월 십구일. 정말 오랜만에 한국에서 보냈죠. 구월 십구일? 장난해? 구월 십칠일. 구월 십구일이었었어요. 여기 보세요. 너무한 거 아니니? 이 편지는 안 읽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읽어볼게요, 다시. 야, 진짜 김미연 네가 틀릴지 몰라. <laughs> 다시 읽어볼게요. 구월 십구일 정말 오랜만에 한국에서 보내쥬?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틀렸어요. 아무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번 생일은 어떻게 보낼지 굉장히 궁금하고 우리가 만나서 같이 지낸 지 정말 흠, 한 육 년 다 돼가나? 그런 것 같은데 시간이 진짜 빠르게 흘러간다고도 느끼고 우리가 서로 많이 성장했다고도 느끼는 것 같아. 맞아요.
점점 참 닮은이, 닮은 부분이 많으면서도 반대인 우리가 늘 서로의 행복을 빌어주고 응원해주고 있고 이런 사람이 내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해 진심으로. 네가 날개를 폈을 때 어느 때보다도 높게 반짝이며 빛나게 날 수 있기를 응원할게. 유샤샤 많이 많이 좋아하고 많이 많이 응원해. 생일 진심으로 축하해. Happy birthday 샤 라고 미미가 써줬는데 편지 내용 너무 감동적인 것 같아요. 뭔가 미미랑 맨날 그런 얘기를 해요. 미미랑 나랑 되게 닮은 부분이 많으면서도 성향은 정반대거든요, 우리가. 그러면서 제가 미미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사람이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진심으로 아무리 친하고 뭐 가까운 사람이더라도 그 사람이 잘 될 때 진정으로 박수 쳐주는 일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구절을 책에서 읽고 나서 미미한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나는 너가 진짜 잘 될 때 진심으로 박수 쳐줄 수 있는 사람이고 싶다. 그런 옆, 너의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이고 싶다라고 얘기를 해줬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미연이가. 저한테도 미미가 그런 존재고 미미한테도 그런 존재가 되길 진짜 바래요. 근데 미연아, 이천십구 년 구월 십칠일이 내 생일이고 이번 연도 내 생일이고 십구일은 누구 생일이야? <laughs> 이 자식아. 이 자식아. <laughs> 오케이. 어쨌든 고마워요, 미미씨. 이거 볼게요. <gasps> 어머, 글씨 너무 이뻐. 가림이 맞나 보다. 헐. 명탐정 유샤샤가 이렇게 이렇게 되나요? 자, 일단 이거 승희인데요. 승희는 자기 이름을 썼어요. 승희가 <laughs> Hi, you see that I see. 내가 누군지 알겠지? 오늘이 너의 생일이라니. 이건 아주 축배를 들어야 한다궁. 빛나는 너희 두 눈 동동들 알지. <laughs> 생일 축하한다. 벌써 이천십구 년이 반 이상이 지나고 있다니. 처음 만난 게 일주일 전, 일주일 전 같은데 말이야. 양심상 엊그제 같다고는 못하겠다. <laughs> 우리가 지금은 둘도 없는 단짝이 되었지. 너가 힘들 때도 내가 힘들 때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었으니까 말이지. 넌 나한테 고맙다는 말을 참 잘해줘. 표현도 잘하고. 그래서 더 고마워. 내가 너한테 고마운 게 더 많아. 정말 사소한 것부터 말하면 같이 그룹이 된 것도 감사해. 소중한 사람이야. 그리고 이 편지를 빌어서 얘기할게. 평소에 생각이 너무 깊어서 고민을 해결해주고 싶지만 가끔은 그렇게 못해준 것은 아닌지 후회도 돼. 또한 우리는 서로 많은 모습을 봤잖아. 그럴 때마다 더 큰 힘이 되어주고 싶은데 매번 부족한 것 같다. 이게 내 느낌이야. 그래서 앞으로는 더더 나 또한 깊고 넓은 사람이 되어서 너가 필요할 때 언제든 나에게 말하고 기댈 수 있도록 멋진 사람이 될 거야. 기대하라궁. 이 세상 유일무이한 그 사람 자체인 유시야! 너가 짱이다. 뭘 울어. 그냥 넌 최고야. 아, 뭘 울어가 아니군요. 뭘 물어. 그냥 넌 최고야. 생일 축하해. 바이! 라고 쿨하게 써줬어요, 승희가.
음, 진짜 승희 너무 고마워요. 옆에 있어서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게 해주는 친구예요. 엄청 든든하고 듬직하고 너무 멋진 친구죠. 제가 막 뭔가를 얘기할 때 늘 집중해서 들어주고 승희랑 있으면 행복해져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게 너무 고맙고 저를 지켜주는 친구입니다. 너무 고마워요. 진짜 감동적이네요. 이 편지의 주인공은 누굴까요? <laughs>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이 편지를 읽다 보면 알겠죠? 글씨를 이렇게 잘 썼다고? 역시 제가 틀렸어요. 제 글씨를 못 알아봤네요. 어쩐지 글씨 이렇게 잘 쓴다고. 이게 아린이, 이게 비니였어요. 헉, 비니가 진짜 감동이다 진짜. 왜냐면 비니 글씨체가 조금 바뀌었어. 우리 비니가 성장인 것 같아요. 이 글씨체를 보면서 알 수 있어. 어쩐지 아린아 미안하다. 너가 글씨 이렇게 잘 쓸 거라고 <laughs> 생각을 못했지. <laughs> 자, 일단은 우리 비니는 하이라이트니까 마지막에 뭔가 사랑이 느껴졌어요. 이 글에. 마지막으로 두고 아린이 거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laughs> 이게 아린이지. 이 글씨가 아린이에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글씨가. 자, 우리 샤샤 언니. 언니 스물다섯 번째 생일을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어휴, 언니 생일이 왔다는 건 올해도 벌써 반이 지나고 가을이 왔다는 건데 구월이네요. <laughs> 이렇게 또 일 년이 지나가고 있다니 올 한 해도 정말 열심히 바쁘게 잘 지내고 있네요, 우리. 맞아요. 항상 열심히 하는 언니 보면서 배우는 것이 많아요. 보면 볼수록 멋있는 우리 언니, 지금처럼만 밝고 행복하게 지내줬으면 하는 동생의 작은 바람이에요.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 꼭 챙기면서, 다행히 언니는 영양제 잘 챙겨 먹고 있어서 그나마 <laughs> 마음이 좀 놓이는데 항상 몸 챙기면서 우리 같이 행복하게 아자아자! 이렇게 이번 연도에도 생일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좋군요. 앞으로도 일곱 명 함께 생일을 같이 보낼 수 있기를 늘 응원하고 사랑해요. Happy birthday! 라고 아린이가 써줬어요. 아린아, 그래도 우리 아린이는 늘 씩씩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래도 그 안에 늘 고민되고 힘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걸 잘 들어줄 수 있는 언니가 되고 싶으니까 이거 보면 언니한테 와서 힘든 부분 있으면 얘기해도 좋아. 너의 얘기는 밤새도록 들어줄 수 있거든. 고맙고 사랑한다. 자, 우리 마지막 우리 비니. 어쩐지 글씨가 <laughs> 너무 이뻐요. 비니예요. 디어 유아 언니, 안녕하세요 언니. 저는 언니의 동생들 중 한 명이에요. 크크크. 읽다 보면 들킬 것 같지만 어쨌든 익명으로. 우선은 이천십구 년도의 마지막 생일인 언니의 생일까지 오게 되었네요. 이렇게 생각하니 시간이 정말 빠르다고 생각이 되네요.
우리 모두 나름 긍정적으로 즐거운 한 해를 보냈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올해의 마지막 생일을 정말 정말 축하합니다. 언니가 항상 얘기했었죠. 언니는 생일을 너무너무 좋아한다고. <laughs> 맞아요. 제 생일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언니가 좋아하고 기대하는 것만큼 행복하고 즐거운 추억이 가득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또 밝은 언니만큼 좋은 날씨였으면 좋겠네요. 항상 거-, 건강했으면 좋겠고 뒤에서 옆에서 응원할게요. 다시 한번 생일 축하해요. 비니가 써줬어요. 진짜 너무너무 고맙네요. 많은 진짜 동갑내기 친구들의 편지도 너무 기억에 남고 우리 예쁜 동생 세 명도 너무 기억에 남고 그리고 제 앞에서 늘 듬직하게 있어준 우리 리더 언니 편지도 너무 기억에 남고 사랑을 너무 많이 받는 것 같네요. 그리고 우리 미라클 분들이 보내주신 편지도 다 읽고 있고 집에서 굉장히 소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 힘들 때마다 굉장히 많이 꺼내봐요, 제가. 근데 이제 이런 편지를 받으면 되게 행복하고 그냥 되게 많이 사랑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 되게 이 세상, 유시아가 살고 있는 이 세상, <laughs> 유시아가 해온 모든 것들에 있어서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 편지는 제가 모두 다 가져가서 소장하도록 하고요. 우리 미라클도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냥 무슨 어떤 화려한 말보다도 그냥 고맙다는 말이 가장 제 마음을 잘 비춰줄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사, 사, 사랑해요. <laughs> 안녕. 나 이 편지 들고 갈게요. 고맙습니다. 또 봐요. 안녕.